자, 이제 우리 마지막 수업이 되네요. 문제풀이도 다 끝나고 기본 강의도 끝나는데 일단 잊어버리기 전에 지금 먼저 말씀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262페이지 매수신청 대리는요, 아직 요약을 안 받기 때문에 요약 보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가 그동안 했던 얘기, 우리 머나먼 여정을 했죠. 몇 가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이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복습이라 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제가 실제 학원에서 이걸 가장 많이 강조하고 그렇게 된 결과가 좋다라는 이야기 참 많이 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실제 시험장에 가시면 여러분이 평소 모의고사 치듯이 그렇게 평이한 마음으로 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급한 마음 캐야 되나 긴장감에 이렇게 긴급한 마음에 시험 치기 때문에 그만큼 에너지가 많이 소비가 됩니다. 소비가 많이 되니까 그날 아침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앞치에 입시를 하게 되면 일단 여러분 시험 치기 3, 40분 전부터 이 책을 못 보게 합니다. 그냥 몽해요. 몽해합니다. 여러분이 기억도 막 사라지고 그래요. 그런데 생각도 없이 어떻게 아침 늦게까지 책을 보고 그날 아침도 잠을 제대로 못 자고 하면 위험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요, 수면 조정을 잘해야 됩니다. 수면 어떤 이 건강 상태 컨디션을 잘 유지해 줘야 돼요. 그래서 시험이 10월 말경이라면 한 일주일 정도 이 컨디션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도 말고 그때 놓을 수 있는 건 좀 놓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건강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컨디션 조절 잘해라 이 말입니다. 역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이 시험일이라면 한 일주일 정도 소급해가지고 그때부터 좀 편안한 거 내 본 것만 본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동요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험장에 도달을 했죠. 근데 그날 뭐 책 두껍게 6권 들고 간다, 요약집 6권 간다, 순 거짓말입니다. 한 권 보면 참 많이 봐요. 많이 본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아주 얇은 거 그런 걸 가지고 보통 많이 해요. 그리고 또 이게 그날 아우, 나 이거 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지친 마음도 버리세요. 자신감 가지시고요. 그날 컴퓨터에 사인펜 안 가져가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손 들고 달라면 줍니다. 그리고 계산기 못 가져오면 달라고 하면 주고요. 심지어 수험표를 못 가져가면 일정의 감독실에 가서 달라고 이야기하면 차후에 진행하게끔 안내해 줍니다. 그러니까 근거 자료만 주면 그 점수 인정해줘요. 이런 것도 시험 주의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이 들어갑니다. 시험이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이 1번 문제 어려우면 어떻게 해요? 2번, 2번 어려우면 3번 이렇게 내려오죠. 근데 1번, 2번, 3번, 4번 어렵다 하면 보통 시험지 한 장 넘깁니다. 그러다가 7번조차 6번조차 이렇게 왼쪽 상단에 있는 거 어려우면 아 이러면서 또 40번 봅니다. 40번 어려우면 아 그러다가 41번 문제조차도 어려워요. 그럼 시험지 120번 확 넘깁니다. 그러다가 120번조차 어려우면 아 시험 망쳤네 이래 돼요. 자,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시험은요, 이 시험 위치, 포지션이라고 할까, 시험 문제 위치에 따라 여러분 합격률이 달라집니다. 지금처럼 하게 되면 합격률이 뚝 떨어져요. 그런데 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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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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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쉽다, 쉽다, 어렵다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이 이 신난 과정에서 문제 풀기 때문에 점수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어차피 상, 중, 하에서 어려운 가장 상의 문제가 15% 나와요. 그러면 40문제이기 때문에 6문제는 일단 여러분 못 풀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원래 맞아요. 그런 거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요 땅 시험에 들어갔습니다. 자, 시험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하게 문제 열심히 풀겠죠. 푸는데 같은 문제 두 번 풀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거 가장 어리석습니다. 가장 많이 불합격하는 사람이 시간 관리를 못해서 떨어져요. 그러니 여러분 시간 안배를 잘 해두셔야 되고요. 이때 여러분 이렇게 규칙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28문제 정도 풀면 다음 과목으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28문제면 상당히 많이 푼 거죠. 그러니까 28문제 민법을 풀면 그 다음 바로 개론 28문제 풀고 그리고 나서 자신 있는 과목으로 넘어갔어요. 가장 어리석게 푸는 사람이 1번부터 40번 풀고도 41번부터 80번, 81번부터 120번 이렇게 순차적으로 푸는 분들인데 가장 어리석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간 관리를 못해서 대다수 마지막에 찍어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나 아니면 30분 단위로 문제를 지그재그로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 뭐 민법 30분 보다가 이제 개론 30분 보다가 남는 시간에 맞춰서 풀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OMR 마킹까지 체크를 할 단계 왔습니다. 근데 OMR 마킹할 때 어리석은 행동하면 안 돼요. OMR 마킹하다 하나 잘못 체크해서 손 들고 OMR 마킹 주세요 해놓고 OMR 마킹 했던 원 그리고 새로 바른 거 이거하고 이래 비교하면 안 돼요. 안 그래도 동그라미 많아 어지러워 죽겠는데 그거 어떡합니까? 어리석은 사람이 OMR 마킹, OMR 마킹으로 옮깁니다. 그때는 기존 거 버리고 시험지 따로 옮겨놓고 풀어야 돼요. 그래서 OMR 그 교체할 때는 생각 잘해야 돼요. 10에서 15분 정도 걸린다. 그래서 요 시간 계산 잘해야 돼요. 그리고 요 문제 풀 때도 부정형 먼저 풀고 근정형 풀고 선택형 마지막이에요. 계산 문제는 원래 마지막에 푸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형, 근정형, 선택형 이렇게 가고 이것도 10에서 15분 남았을 때 하지 말자. 한 문제가 위험할 수 있다. 이런 것도 감안을 좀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교시 끝났습니다. 2교시 들어가기 전에 40분 정도 쉬어주기 바랍니다. 사람의 뇌는요, 뜨끈뜨끈해집니다. 40분만 지나면. 그 상태에서 생각 없이 담배 태우고 커피 마시면서 3, 4, 5, 야, 오늘 문제 어땠어? 그리고 뭐 나가면 땡땡땡 출판사에서 문제 나온 거 다 맞추고 이러지 마세요. 2차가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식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휴식을 취하는데 차량을 보통 가져가서 잠을 한 주위 식구들한테 야 40분 뒤에 나 깨워라 이렇게 하고 또는 20분 뒤에 깨워라 해서 좀 주무셔요. 그리고 이때 미음이라 좀 드셔야 됩니다. 에너지가 많이 소비됐을 때는 머리로 빨리 어떻게 순환시키려면 음식을 먹어야 돼요. 음식을 드셔야 되기 때문에 휴식 취하면서 식사도 간단히 좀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험 끝나고 나면 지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먼저 좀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그런 상태 만들고 그리고 억지로 외우려고도 하지 말고요. 그 기출문제 많이 보면 제 과목은 해결돼요. 다른 과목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수업 들어갈게요. 자, 요약 이제 우리 136페이지 보면 매수 신청 대리인데요. 뜻이 뭡니까? 매수죠. 우리 조금씩 적어가면서 정리합시다. 경매장에 여러분이 잘 못 가니까 신청. 어떤 신청? 자, 봐요.
대리는 모든 효력을 그 본인에게 주고요. 어떤 대리? 신청 대리를 한다. 신청만 대리해줘. 신청의 효과, 즉 매수 효과를 누가 가져간다? 본인이 가져간다. 그거죠. 그래서 이거는 수수료가 어느 일방에게 떨어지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때 등록기관은 여러분 개업공인중개사 중개사무소가 있는 관할 지방법원인데요. 여러분 시험에 뭐가 나오냐면 법원 행정처장과 지방법원장이 나오는데 이 법원 행정처장이라고 나오는 데가 영역이 정해져 있어요. 이 법원 행정처장이 나오는 것이 여러분이 지금 실무교육이라는 걸 조금 더 듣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무교육은요, 여러분 이 개공이 듣는 실무교육이 아닙니다. 매수신청 대리가 듣는 실무교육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각종의 공제도 이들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협회 자체의 지도감독, 협회 자체의 감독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법원 행정처장이 아닌 거. 외에는요, 전부 다 지방법원장입니다. 이렇게 돼요. 지방법원장 이렇게 됩니다. 자, 2번에 보시면 우리가 자격증 있는 개공이어야 돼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여기서 말하는 공인중개사는 개공을 얘기합니다. 해석상. 개공중개법인, 그리고 2번에 법원 행정처장, 그리고 업무보장 설정하고요. 자, 실무교육은 개공과 중개법인 대표자, 그리고 실무교육은 법원 행정처장, 1년 전 듣죠. 그리고 3244 시간 참고로 보고, 공기업 등은 우리 실무교육 못한다, 이런 거 기억하고, 자, 등록의 결격 사유가 이제 중요한데요. 등록 결격 사유가 우리 그 중개하고 또 다릅니다. 중개업에 있어서는요, 개공이 폐업기간 포함해서 등록취소 3년인데, 이건 순수 등록취소 3년입니다. 그리고 민사집행부 다 2년이죠. 이런 기억하시고요. 취급하는 중개대상물 제가 앞서 정리했습니다. 동일하다. 그리고 이제 137페이지 보시면 중간에 표 있죠. 표 중심으로 보시면 되는데 등록절차 14일 가는 거 기억하고요. 담당 지방법원장, 그리고 등록전 참고로 보고 업무보장 설정 금액은요. 금액은 동일해요. 자격증을 갖춘 공인중개사인 개공을 얘기하죠. 1억이고 중개법인의 주된 사무소 2억, 분사무소 1억 이렇게 되죠. 자, 손해배상 책임 그대로 읽어보시면 되고, 공제사업은 법원 행정처장이라 하는 키워드만 기억하고 나머지 동일합니다. 앞에서 우리 배웠던 거와 동일하다 이 말이에요. 자, 이제 138에 가면 우리 업무 범위 있죠. 시험이 잘 나옵니다. 이 범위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면 매수 신청이잖아요. 매수 신청에 관련되는 것만 범위예요. 우리가 경매할 때 도시할 때 1번, 2번, 3번, 4, 5, 6 하면서 5번까지를 얘기합니다. 나머지는 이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불허가 있어서 항고하거나 이 잔금 넣어서 소유권 이전하거나 인도명령 이런 것은 전부 다 경락인이 하는 것이지 매수 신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범위 1번부터 7번 보시면 매수 신청 보증, 입찰표 작성, 차순위 매수 신고, 4번은 매수 신청 보증 돌려달라는 것은 뚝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 임대주택 우선 매수 신고, 또는 7번은 매수 신고 포기인데 이 5번, 6번은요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하고 저하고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저하고 형제예요. 근데 제가 형, 이 돈 내가 내 지분만큼 이 담보 삼아 일을 좀 하자. 허락받아 할 수 있죠. 했는데 제가 돈을 못 갚았어, 은행에서. 그럼 은행이 저를 압류 놓고 물건 넘기겠죠. 자, 누군가 샀다 이겁니다. 그럼 이 사람한테 그 물건 바로 갈까? 아니에요. 형님의 뜻도 같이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형님이 그 돈 내 돈 줄 테니까 내한테 주세요. 그럼 줘야 됩니다. 좀 말이 어렵나요? 이런 뜻입니다.
A, B, C, D가 전부 다 4명이 2.5억인데 이 사람이 자신의 지분만큼 어떻게 외부에 담보 설정에 지분을 담보로 넘겼어요. 근데 못 갚았어요. 그럼 요거 경매 나오죠. 경매 E가 경락됐다 합시다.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이 공유물에 대해서 자기 권리 주장을 하겠지만 주장하면 원취지가 깨져버리죠. 그러면 이 ABC는요. 법원이 묻습니다. ABC 당신 공유물 전 소유자들 와봐. 아, 저 현 소유자들 와봐. E가 얘를 1억에 샀는데 너희들 1억에 살 의향이 있어? 있다 하면 돈 조금만 더 못해가 주면 그만이에요. 이렇게 우선 매수 신고입니다. 자, 이제 매수 신청 대리 보면 대리권 증명하는 문서 제출하고요. 동그라미 2번 보면 개별 물건 돼 있는데 1문 1건 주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담보성이 떨어지면 1-1, 1-2, 1-3 공동담보 잡힐 때가 있어요. 그건 단일 물건으로 보기 때문에 함께 처리가 가능하고요. 자, 방걸로 3번에 중개법인 대표자 맞고, 자, 이제 그 사건 카드 나오는데 이거 기간 나오면요. 기간 나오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영수증을 제외하고 다 5년입니다. 5년. 그래서 여러분이 확인 설명 의무가 나오면, 확인 설명 의무 나오면 이 개공의 확인 설명서는 3년이죠. 그런데 매수 신청 대리는 5년입니다. 자, 이제 확인 설명 밑에 방갈로 2번 4가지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뒷페이지까지 있죠. 경제적 해석까지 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보관 영수증, 영수증은 기간 없다. 그리고 의무 행위에서는 금지 행위 중심으로 읽어보시면 되고, 신고 의무 10일, 10일 고 잡아두셔야 돼요. 우리 앞에는 15일이거든요. 이건 10일입니다. 자, 밑에 지도감독의 1번, 법원 행정처장 단독할 건 협회감독, 나머지 지방법원장이고요. 자, 이제 140페이지 수수료 계산은 총 3가지예요. 수수료는 우리가 매수인으로부터 밖에 안 받습니다. 매수인, 그리고 돈 받는 게 3가지다. 상담료를 받고요. 상담. 그리고 경매 실시됐을 때 경락 유무에 따라, 그리고 비용 이렇게 돼요. 자, 비용은 제일 마지막이니까 수수료 30만 원 범위 내에서 협의하고요. 매수 신청 대리 수수료와 상담 수수료 볼게요. 자, 요거 두 가지만 얘기합시다. 여러분이 7개를 상담을 하게 되면요. 7, 7자입니다. 7개 상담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됩니다. 일괄 상담과 개별 상담 구별하시면 돼요. 일괄은요, 3개까지가 50이에요. 50. 그리고 4개부터 1개 5만 원이니까 20이 되죠. 그래서 70이 되고요. 항상 개별은 이거보다 10만 원 더 많아요. 10만 원. 왜냐면 이게 한 개가 50이고 6개가 우리 30, 30. 그래서 항상 80. 얘가 10만 원 많은 게 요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 이제 상담이에요. 그리고 이제 매수 신청 그 수수료 있죠. 이게 이제 한 개가 경매 신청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한 개가 경락이, 이거 한 예예요, 예. 1번은 이제 이걸 유찰됐습니다. 그러면 아, 왔다는 보람이 있어야겠죠. 50만 원 범위에서 주는 거예요. 50만 원. 그런데 이제 경락이 됐습니다. 경락이 되면 예를 들어서 이것이 1억, 감정가 1억. 1억. 그러면 여기 1%를 해요. 그러면 100만 원인가 100. 그리고 이제 최저 매각 금액.
1.2% 합시다. 아, 채점액가 8,000이라 합시다. 8,000. 8,000. 그리고 1.5%거든요. 1.5. 요거 짧으니까 1, 기니까 1.5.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1.5 하면 요게 120이 되겠네요. 그러면 높은 거 120 이렇게 돼요. 그래서 1과 1.5% 이해되죠. 자, 나머지 이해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문제 바로 들어가죠. 162페이지. 몇 문제 안 돼요. 자, 162페이지 우리 1번 보시면 매수신청 대리 범위에 해당하지 않아. 답 2번 바로 나오죠. 입찰 신청 이후에는 전부 다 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시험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고요. 자, 2번 문제. 2번에 1번하고 4번만 조심하시면 돼요. 1번에서 등록 취소는 순수 등록 취소고요. 절대 폐업기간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대 4번 보세요. 민사집행 절차 나오면 3년이 아니고 2년이죠. 됐고, 자, 이제 3번 문제. 3번은 개의치 마세요. 그냥 간단합니다. 3번, 4번, 4번은 똑같은 문제죠. 4번에 4번, 2년이죠. 매수 신청, 그 민사집행법 나오면 다 2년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저희들이 한창 공부할 때 민사소송법이었는데요. 그게 갑자기 바뀌었죠. 민사집행법으로. 그래서 그 경매 이런 거 많이 공부하고 싶으시면요. 스스로 하세요. 차라리. 그 혹시 주변에 법무사라고 계십니까? 이게 너무 사기꾼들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법무사 사기꾼의 뜻 아닙니다. 경매 컨설턴트 하는 인간들이 사기꾼들이 많아서 그래요. 대놓고 얘기하지만. 하여튼 그래요. 부동산에. 묻지마 투자 제일 많은 게 그 부동산입니다. 의외로. 왜냐하면 여러분 집 사러 갈 때 자동차 사는 것처럼 아버지들이 심각하게 고민하던가요? 엄마 손잡고 가서 그냥 덜컥 계약하고 이제 당신이 갚아. 이 케이스가 많죠. 자, 하여튼 이건 사담이고요. 자, 법무사한테 가게 되면요. 민사집행법 4권으로 된 게 있어요. 4권으로 구성된 거 있는데 이게 얼마 안 해요. 있으면 여러분 나중에 창업하게 되면 법무사 많이 알게 되거든요. 창업하자마자 바로 뛰어와요. 그때 이제 좀 달라 하십시오. 달라 하면 줍니다. 주고요. 보통 5만 원 내외고요. 그리고 이제 사례는 어디를 보냐 하면 여러분 그 법률구조공단이라고 들어봤어요? 김천에 본사가 있는데 법률구조공단 여기 가시면 이 사례가 있습니다. 민사집행법이라는 파트 보면요. 민사집행법이라는 영역이 가게 되면 사례가 참 많아요. 다 볼 수, 그 비밀 키워드 뺀 거, 공개용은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공부를 하고 싶으시면요. 민사집행법이라는 걸 공부하시면 돼요. 요거 한번 공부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저도 나중에 강의하게 되면 이걸 가지고 강의해요. 경매에게 딴따라처럼 강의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경매 올바르게 알면요. 되게 쉬운 과목이거든요. 그런 거예요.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4번에 4번 보시면 2년을 3년 고쳐서 들렸고요. 자, 5번 문제는 풀지 마십시오. 5번 문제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5번 문제는 특별한 거 없으니까 스킵하시고요. 그냥 가볍게 보세요. 자, 6번 문제 보죠. 옳지 않은 거 1번. 중개법인의 중개 업무는 개공.
과 소속 공인중개 수행하지만 매수신청 대리는 개공만 가능 맞고요. 2번 중개법인의 분사무소 책임자도 실무교육 받아야 하지만 매수신청 대리는 대표자만 맞아요. 3번 중개보수와 관련된 개공은 중개의뢰 받아 중개대상물에 대한 확인 설명 시 설명 하나, 매수신청 대리는 위임계약 체결 전 전부터 해라 이 말입니다. 처음부터. 4번 개공은 등록 후 업무 개시 전까지 보증. 하지만 매수신청 처음부터 가져가죠. 5번 틀렸네요. 업무 정지 받으면 우리 중개업자는 안 달아도 돼요. 그래서 개공 안 달아도 되지만 매수신청 대리 나 망했어요 라고 걸어둬야 됩니다. 5번이 답이고요. 자, 8번 문제 좀 볼까요? 8번. 옳지 않은 것입니다. 1번. 지방법원장은 매수신청 대리 등록 환자에 대하여 매수신청 대리 등록증 교부. 2번. 2번은 그대로 보시고요. 3번. 매수대리인 등록 신청 받은 지방법원장 7일이 아니고 14일이죠. 종별에 따라 구분해 주면 되겠죠. 자, 어렵지 않네요. 1번, 19번에 1번 꼭 기억해야 됩니다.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하고자 하는 개공이 등록 신청일 전 1년 안에 대법원장이 아니고 법원 행정처장이죠. 그러니까 제가 칠판에 적는 것들은 주로 나오는 것들 위주로 적으니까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매수 신청 요즘에 잘 안 나오죠. 가볍게 좀 보시고요. 자, 됐고. 10번 문제 볼까요? 매수 신청인으로, 틀린 게 썼습니다. 10번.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된 개업공인중개사가 매수 신청 대리 위임을 받을 경우 민사집행법 규정에 따라 매수 신청 보증 제공한다. 맞아요. 2번. 매수 신청 대리인으로 등록된 개공은 업무 개시하기 전에 위임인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 보장하기 위하여 보증보험협회 공제 가입하거나 공탁하여야 한다 했는데, 이때 업무 개시가 아니고 일하기 전부터 하는 게 아니고 신청 전부터 해야 되죠. 신청 전. 등록 신청 전이고요. 업무 개시 전은 등록 신청 이후거든요. 자, 3번 좀 봐주셔야 돼요. 개공은 매수 신청 대리 위임 받은 경우 대상물의 경제적 가치에 대하여 위임인에게 성실정하게 설명하는 거 맞고요. 4번 확인 설명 5년 맞고요. 맞습니다. 자, 3번은 금액이 틀렸네요. 11번에 3번은 금액이 틀렸고 또 빼는 거 없죠? 나머지 다 동일하고요. 자, 12번 시험이 잘 나옵니다. 옳지 않은 것인데 1번 개공은 매수신청 대리 행위할 경우 각 대리 행위마다 대리권 증명하는 문서 해야 됩니다. 2번 문서는 매 사건마다 일물일권주의 때문에 그렇고요. 3번 중개법인의 경우 대리권 증명하는 문서 이후에 대표자 제출해야 되고요. 4번 대리행위하면서 매각장소 집행법원에 소공 못 보냅니다. 개공 직접 가야 돼요. 지금 매수신청 대리할 수 있는 사람이 변호사, 법무사, 매수신청 대리한 개공 이렇게 되는데 수수료가 조금 달라요. 우리가 제일 싸요. 그리고 실제 좋은 물건 있으면 내가 하지 소개시키지는 않겠죠, 통상. 그리고 경매 컨설턴트 뭐 하는 거 브로커인데요. 불법이에요, 브로커. 불법입니다. 저 같으면 뭐 그냥 어떻게 하겠지만 저한테까지 피해를 준 적이 없으니까 말하긴 그렇고요. 걔들은 합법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참 재밌죠. 아이러니하죠. 예, 용감한 것 같아요. 무식하니까. 예. 자, 이제 13번 틀린 거 볼까요? 1번. 개공이 대리행위하면서 매각장소 집행법원 직접 출석. 2번. 공인중개사인 개공과 중개법인 개공의 경우 매수신청 대리 등록할 수 있고, 3번. 확인설명서 매수신청 대리 확인설명서입니다. 5년. 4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은 법원 행정처장이 하는 게 아니고 지방법원장이죠. 5번 그대로 보시고요.
자, 14번에 3번이 틀린 거 벌써 알죠? 1%, 1.5%인데 이렇게 돼 있죠. 3, 14, 15, 16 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16번 제가 좀 해드릴게요. 16번. 예. 개공은 다음과 같은 경매 부동산의 매수 신청 대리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이 되었다. 대법원 예규다. 법정 한도 최고 얼마인가? 감정가. 자, 2억에 곱하기 1% 200이죠. 자, 여기서 매수 신고 금액은 함정이에요. 최저 매각 금액 제일 마지막에 1억 4천이죠. 1억 4천 곱하기 1.5%. 자, 암산 안 되니까 답 컨닝할게요. 여기 210이랍니다. 그럼 큰 거 요거 하면 되겠죠. 자, 17번은 4번이 틀렸네요. 7이라는 거 11이죠. 그래서 17번 4번만 보시면 개공은 휴업 또는 폐업하고자 할 지방법원 10일 전에 한다. 그 정도 아시면 되고, 18번 우리가 업무 등록 관청이 매월 집계 다음 달 15일 안에 10일 안에 옮겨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10일, 다음 달 10일. 그 내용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5번에 보시면 매수신청 대리 위에 공제사업 이건 해당 사항이 없다고요. 그래서 이 중개 내용 알면 매수신청 대리는 쉽게 해결됩니다. 쉽게 해결돼요. 자, 19번 틀린 거 1번. 공인중개사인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않으면 매수신청인에 등록할 수 없는 거 맞고요. 왜냐면 전제 조건이기 때문에. 2번. 개업 공인중개사가 매수신청 대리 위임받을 경우 당일 매수신청 대리 대상물의 경제적 가치에 대하여 위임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 아니요, 설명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권리분석 그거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지 말고 법원에 하여튼 빨리 가보세요. 시험 도중에라도 한번 가보시면요. 법원에 매일같이 이루어지잖아요, 거의. 그 대법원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 경매라고 치세요. 대법원 경매. 그러면 경매 일시가 나옵니다. 그거 보고 한번 가보시면 경매 정보 7일짜리를 줘요. 그거 한번 들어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자, 됐고요. 21번 옳지 않은 거 1번 보세요. 지방법원장은 매수신청 대리 업무관에 협회 감독한다가 아니고 협회 자체 감독은 법원 행정처장이라고 해야겠죠. 2번 15일까지 맞고 3번 법원 행정처장은 협회 통지받은 내용 중 행정처분 필요할 때 관할 지방법원장 통지하는 거 맞고요. 나머지 특별한 거 없네요. 자, 이제 22번 이거는 여러분 한번 스스로 보십시오. 자, 됐고요. 우리 23번은 4번이죠. 민사집행법 나오면 무조건 2년이에요. 2년이고. 자, 24번 문제 뭐 그대로 이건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앞서 했던 거네. 자, 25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상대적 업무정지와 절대적 업무정지 이건 참고로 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우리가 이 제재가요, 좀 절취와 상취 이렇게 갈라지듯이 이 업무정지는 절대적과 상대 이렇게 돼요. 뭐 이런 건 제가 스킵했던 것들은 여러분이 22번과 25번 요거 요약집을 가지고 좀 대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이런 문제는 다 외우기가 어렵거든요. 여러분 제가 페이지 찾아드릴게요. 요약집 잠시만 끄집어내 보세요.
여러분 139페이지 금지행위 그거 중심으로 보시면 되고요. 실제 제가 이 책에는 넣어두었습니다. 넣어두었으니까 한번 271페이지죠. 요 절대적 등록 취소와 213회 이 상대적 업무정지는 참고로 보세요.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기본 수보만 나와 있어요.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자, 하다 보니 뭐 진도 다 마쳤네요. 제가 중간에 스킵했는 거는 매수신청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가 스킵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번 더 개공 이 자격증이 있어서 우리 제 과목은 몇 가지 규칙만 알면 돼요. 절대적으로 그 기출문제 있죠. 농담으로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기출문제에 한 3에서 4회분 몰아가 소급이에요. 소급. 우리 작년 걸 기준으로 소급해가 들어가시게 되면 3, 4회분만 보면 여기서 몇 프로 나오냐? 80%가 동일하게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그냥 쉽다 하듯이 자꾸 외워버리세요. 외워버리면 이거 해결 다 됩니다. 억지로 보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나서 조문집 자주 봐야 돼요. 조문집. 이 조문집 자주 보는데 요거는 이제 법령정보센터 가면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서식까지 같이 다운받아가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여유롭게 붙습니다. 그리고 억지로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시험이 10월달이니까 10월달쯤 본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는데 절대 좀 가지지 마야 될 게 우리가 강의를 하다 보면 또는 그 학원 강의입니다. 학원 강의하다 보면 6월 7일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2차를. 어차피 이건 2차부터 시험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응시료 우리 2차 포기하고 1차만 내던가요? 아니죠. 28,000원 2차가 다 포함해 같이 냅니다. 작년에도 그랬어요. 근데 작년에 2차가 정말 쉬웠거든요. 근데 스스로 포기해가지고 원래 또 시험 공부하는 분들 계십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자격증은요, 여러분이 스스로 포기를 하지 마세요. 조금만 학원에 다니거나 지금 동영상 들으신 분들이 2차를 그대로 듣는 것만으로도 붙는 경우가 많아요. 2차 상당히 낮아졌습니다. 수준이. 그러니까 어려운 그 난이도가 낮아졌다고요. 그러니까 학원에 있으면 답답한 거 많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2차 떨어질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시험 쳐보지도 않고 그런 말을 하시면 안 되죠. 그러다가 저한테 그럽니다. 1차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요? 왜 떨어진다 생각하십니까? 붙는다 생각하면 되지. 평소에는 그렇게 큰 소리 치시면서 시험 앞에 약해집니까? 그건 아니라고요. 당당하게 시험 치시면 됩니다. 대다수 저는 이렇게 떨어질 사람보다 붙는 사람을 더 많이 봤어요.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